나요. 왜냐면은 나 내가 애들이랑 만나는 것도 청소하는 거 내가 돈 해가지고 애들이랑 촥 나 그런 대표님 지금 그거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젖혀.
그래, 그걸 젖혔어.
젖혀갖고 얘를 너는 이렇게 해서 긁어내지. 넣 살살.
어.
응?
안에는 넣고 밑에는
어. 그거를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긁고 나, 내려오는 거지.
한 번씩 난 문질렀지, 그래도.
응.
이파리까지는 문질렀지.
양념이 남을 것 같은데?
음.
아, 제일 밑에 있는 애는 저렇게 해야 된대, 엄마가.
제일 밑에 것 쪽은 양념이
아 이렇게 하고
어차피 밑으로 국물이 다
이게 이파리
위에는
내려가니까, 어.
조금
위에는 빡시게 하고
국물이 다 내려가니까.
더 하고, 어. 이렇게 해도 되더라고.
오케이.
끄트머리는 넣고 쓱 내려오고 약간 그런 건가 보네.
응, 안에까지 좀 쳐 넣어야 돼.
천은?
쳐.
언니네 건 언니가 하는 거야?
아니, 엄마가 지금 해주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
속을 좀 넣어 언니. 물을 좀 넣어줘.
뒤에다가 뒤로 들어가야 돼요. 꽁무니 있는 대로.
굴에다가 보쌈 싸 먹으면 맛있겠다.
굴 사왔어, 어저께.
그니까 맛있겠다.
어. 이따가 고기 삶아갖고 해서 줄게.
언니 엄마 거 엄청 허여멀거네.
어?
가서 봐, 얘 멍들었다.
그 중간 지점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언니?
아니, 나 밑에 깔 거여서 하얀 건데, 지금?
아니 엄마는 훨씬 하얗다고.
엄마가 훨씬 더 하얘. 더, 이거 뒤, 그거 해야 되지.
어.
샘아, 이렇게 딱 했으면 제일 밑에 이 이파리 두 개 남겨놔. 그리고 얘 딱 꺾어. 꺾어서 싹 싸. 기저귀 싸듯이.
아래 있는 거 꺾으래. 밑에 밑둥을 꺾어서
응.
꺾어. 싸.
기저귀 싸듯이 싸.
야, 이렇게.
싸.
이렇게. 어, 어디 봐봐봐.
쌌어.
응, 응, 싸, 어, 어, 어.
접었어.
했어.
접었어. 쌌어. 근데 얘가 조금 흐물흐물하게 싸졌을 뿐이야.
쌌어? 어.
깡통하게 싸야 돼.
어.
이렇게.
지금 깡통하게 싸려고 했었어.
네 통 갖고 와봐.
어, 진짜 졸렸네.
그래서 이렇게 긁어서 자꾸 내장염이 하나도 안 붙은 애만 남았어서 안 돼. 걔를 어, 헐트랜을 다 처리해야 돼. 그 안에서.
음, 오케이, 오케이.
됐으면은
톡톡톡.
응,
톡톡톡. 어. 톡톡톡. 아, 위에 있는 애를 하고, 손에 남은 애로 그냥 밑에 그냥 톡톡톡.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톡톡톡.
이 고무장갑에 끼니까 맨손이 아니어가지고 감각이 좀 둔해.
좀 둔하지.
어?
음.
이렇게 집이 되고
응. 그리고 여기다가 세 개 이렇게 놔둬야겠는데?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네 개 넣기엔 엄마 여기가 안 맞을 것 같아 사이즈가.
아 그러려면 김치도 좀 사이즈 큰 놈 작은 놈 섞어서 넣으면 되지요. 예?
아, 예.
자, 한숨 쉬자.
이런 거 진짜 다 봐봐.
일어났다. 다 해줘 그냥. 야, 아우 그냥 해요. <laughs> 봐봐. 엄마 모르겠는데? 아우 다시 봐봐. <laughs> 엄마 근데 아 이제는 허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위칸 올라가는 앤데 이러면서.
아니 크고 작고 이렇게 섞어서.
안쌤 수강료 갖고 와야 돼 너. 어?
수강료.
전수 비법 전수하는데 수강료 없이 어떻게 해?
이게 근데 백문이 불여일견이어가지고 아무리 봐도
응?
내가
그래도
그러니까
해보면
쌤아 얘기를 백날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더 나아 그래도.
안 해보면 몰라.
한 번 하는 게 실, 그래서 응?
응.
실습을 하라는 거야. 딴 사람은 지금 돈 주고서 해야 되는데 지금.
30분도 안 돼서 다 하겠는데? 진짜?
엄마 김치 하나 더 사야겠다.
모자란 배추 한 망 사다가 응 절여서 하면 돼.
절여?
이렇게 딱이잖아. 그지?
음, 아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
어, 어, 어. 이거
아,
무도 좀 넣어주고.
뭔 응, 이렇게 해서
아, 뭔 말인지 알았어 엄마.
아이고.
배로 묻혀서 그냥 여기 어
살짝 살짝만 묻혀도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가운데.
이렇게 어 이렇게 넣으면은 일찍 먹 여기다가 나중에 무 썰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래서 일찍 먹어 이러면 알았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응.
다시 제자리 가.
오케이? 응 알았어.
알았어. 이제 내가 실수.
그치 이게 시, 옆에서 시, 이 쉬다가 이거 개발한다고 이건 안 하고 어디 사진만 찍고 앉았다 이거. 어?
이거 기술 팔려고 스파이 아니야.
그러니까 말이다. 쌤이가 이런 김치가 필요할까? 얘네 식구가 적어서. 그치? 작은 어.
작은 거? 어. 찜, 찜해 먹기에는 좀 작은 게 좋은 것 같아.
아유 세댁 세댁 이제 김치도 담그고 이제 또 자수도 이제 독립하는 거야?
아니요, 김치는 근데 부치기만 제가 했죠. 아직 요마치의 스킬을 내가.
배추를 닦았더니 산다 살아. 배추가 써가지고 세상에 김치 다 버릴 뻔했어 그냥.
내가
원래 시키던 데서 시킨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서민갑부에 나온 집이라고 시켰더니
그러니까 왜 서민 갑부 걸 쓰느냐고. 원래 갑부 걸 써야지.
아니 거기 거 하도 잘 나온다 해서 시켰.
그랬더니 내년부터는
원래 시키던 데서 시킬겨?
이제 내년부터도 나도 이제 맨날 올해 세 박스 사봤으니까 내년 되면 양을 조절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제
근데 더 사도 돼.
더 사든 덜 사든
덜 사든, 그치? 근데 엄마는 확실히 배추김치를 안 먹으니까
나중에 소리 시집 가면 더 담고
갈 거니? 쏘리.
갈런지나 모르겠네. 나도 잘 모르겠슈. 아니 뭐 결혼하고 싶으면 하겠지?
여기다 무 무를 여기다 덜어줘봐봐.
아빠 무 줬다.
자, 이렇게 해서 속 넣는 것도 마치겠습니다.
유튜버야?
그러면 텔레비전을 껐어야지 아빠.
배추김치, 배추김치 맛있게 숙성시켜서 겨울 동안 잘 먹겠습니다.
드십시오.
이순재표 배추김치. 김장김치다.
김치 사 먹을
엄마가 담아주지 않고 엄마 죽으면 사 먹어.
아유 나는 나는 이거를 이 시간과 이 노동력을 돈으로 해결 안 했어.
정원 언니도 그 얘기하더라.
내가 잘하는 걸 해야지 내가 못하는 걸 안달복달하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나보고 너 어떻게 민건에 그렇게 이유식 해먹이고 밥 해먹이고 했니?
해보니까 해보니까 언니 못해.
그래서 언니 난 재밌는데? 이랬더니 어, 난 그 시간과 정성과 그거면은 난 그냥 돈으로 할래 이랬는데
나도 나도 약간
걔 걔는 그래서 보리차도 사다 먹이더만.
재미가 없대. 어 보리차도 사다 먹어.
보리차 사맥 있는 건 난 그것까지는 안 돼.
그 파우치형으로 해가지고 그걸 사.
난 그거는 안 돼. 난
언니 집에 우리 집 보리차 새거 쌘 셌어 이거 먹여 이랬더니 그거 먹 먹이지 마 집에 있는 거 보리차 먹어 이랬더니 아 아니야 됐어 이랬는데
너무 하얀가?
아니야, 야.
그 끓이는 것도 싫대.
안 하얘? 그래? 두 개 정도 빼고
응, 건잎
엄마 얘는 중간중간 양념을 안 넣어도 돼?
빼고
켜켜이?
양념을 왜 넣어?
이렇게 반 이렇게 띡 접고 탁 접어야 돼.
예, 콕 팍 접어. 팍 접어서 꼭 눌러.
꼭 눌러서 이렇게 건잎으로
어, 꼭 눌러서 얘 싸고 작은 입으로 싸고 큰 입으로 나중에 한번 이렇게 촥 싸 이렇게
안에 바람 들어가는 거 없지? 네.
엥 잘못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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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요렇게 응, 응. 이놈으로 이렇게 싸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꼭꼭 눌러갖고 바람 안 들어가게. 네.
어, 잘했어. 그렇지.
이렇게 방향 이렇게 넣어도 돼?
어, 그냥 넣어도 돼.
아니 나 내가 번 뒤로 좀, 좀 허연 것 같은데 뒤로?
야, 아니야 됐어 됐어.
그치?
난 김치 너무 막 떡갱이진 거 난 별로 안 좋아하더라.